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디월트 충전기입니다. 디씨비 일공오입니다. 먼저 이렇게 딱 분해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는 곳이 이곳이라고, 케이스라고 얘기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봐보십시오. 아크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아크의 흔적이 있다는 것은 이 제품은 이 부분에 이미 부품이 하나가 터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접근이 좀 더 이제 수월해지죠. 그리고 자, 이렇게 육안으로 이렇게 쭉 한번 쭉 훑어보면 지금 그 부분이 아마 이쯤 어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쯤 지금 이 아이씨일 수도 있고, 근데 이 아이씨는 위치상으로 아닌 것 같고 이, 이 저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해보고요. 이 저항 아니면 이 저항쯤, 이쯤. 그리고 어, 여기를 보게 되면 이게 납땜의 흔적이 있습니다. 한번 수리를 했던 제품이죠. 이제 이런 제품도 한번 수리를 했던 제품들은 수리가 이제 녹록치는 않습니다. 이게 수리를 해서 어떤 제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이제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지금 콘덴서 자리는 맞는 것 같고요. 납땜이 지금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조금 납땜을, 어, 이게 납땜을 보고요. 예. 그 다음에 일단 이 부분들은 무조건 다 뒤져야 됩니다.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뭐 이 티알은 아닐 것 같은데요. 티알이든지 에프이티든지 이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영 점 이칠육, 이칠오, 예, 티알 이상 없고요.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음, 일공이로 보이는데 일 킬로그램죠? 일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래임. 일단 이 부분은 확대를 해서 한번 쭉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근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음, 이 제품은 자, 여기 휴즈가 있죠. 전원을 하나를 여기서 받아서 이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휴즈가 나갔죠. 휴즈가 나갔고, 그러면 휴즈가 나갔으면 여기 브릿지 다이오드 있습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를 안 나오고 나와버리죠. 이러면 브릿지 다이오드가 나갔든지 에프이티가 나갔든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에프이티 여기 게이트와 드레인 사이에 이상 없고 이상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다이오드 이상 없고요. 일단 브릿지를 한번 빼서 봐야 될 거는 같은데요. 음, 이게 나갔네요. 이게 코팅이 돼 있어서 이상 없고요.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건 지금 확실히 나갔고요. 그리고 저항 안 나갔고요. 네, 안 나갔고, 음, 음. 이거부터 한번 빼보겠습니다.
음, 어, 정말 이 보드에 코팅되어 있는 것은 정말 쉽습니다. 자, 예, 쇼트죠? 일 엔 사 공 공 칠, 일 엔 사 공 공 칠. 뭐 사공공칠은 어, 많이 있으니까요. 일 엔 사공공칠, 일 엔 사공공칠을 준비를 해왔고요. 음, 아까 이제 여기 브릿지 다이오드가 아까 여기 봤었을 때에 이쪽이 다이오드 하나 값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안 나오죠. 이 쇼트 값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맞춰주고, 자, 휴즈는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휴즈는 코팅제 때문에 그러는 것인지 정말로 나간 것인지 정말로 나갔습니다.
나갔죠, 확실히. 사 암페어짜리. 자, 다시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자, 이제 휴즈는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저항을 거쳐서 이 브리지 다이오드 이쪽이 플러스, 여기에서 영 점 오에서 한 일, 예, 일 점 얼마 나오면 정상이고요. 이쪽은 값이 나오면 안 됩니다. 예, 값이 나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완료됐고요. 음, 그 다음에 이쪽 다이오드들은 아까 한번 측정을 했고요. 예. 이쪽 에프이티도 안 나갔고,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죠. 두 개. 그 다음에 브리지 다이오드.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한번 뻥방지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뻥방지를 연결을 했고요. 음, 불 들어오죠? 이러면 일단 수리가 완료가 된 건데, 음, 이게 한번 수리를 했던 제품이라서 이제 아까 제가 이 뒷면에 이 부분에 어떤 그 그을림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수리를 했던 제품이라서 장담을 못합니다. 근데 이제 저 부분이 수리가 됐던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확실치가 않으니까 한번 조립을 해서 충전을 물려보면 뭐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요. 다시 가고요. 자, 이게 밀착이 잘 되어야 됩니다. 네, 밀착이 안 되는데 조립이 잘못된 것인지. 자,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dcb 백 오 수리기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